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 스타들의 모습, 화려한 액션 뒤에 감춰진 그들의 목숨을 건 순간이 있었다는데. 액션이냐 부상이냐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냐. 스타 위기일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사람.
글쎄요, 벌써 한 3년 정도 됐는데도 그때 뭐 파키스탄 내전, 그래서 국경을 넘어가는 그런 일, 지금 생각하면 정신이 아득하고 지금도 막 가슴이 뛰고 그래요.
두 번 다시 생각하고 싶지도 않고 정말 죽기 직전까지 갔다 온 느낌이에요.
같이 가셨었나 봐요.
아, 저 알 것 같아요.
보셨어요?
무슨 프로그램이었어요.
거친 산악도로, 매 순간 다가오는 위험.
네.
도전 지구탐험대 촬영을 위해 1300km
아,
그래요, 맞아요.
대장정에 나선 김형일에게 그 50일간은 목숨을 건 모험이었다.
여자분들 막 모시고 그랬었어요. 예.
50일 동안 다녀오신 거예요?
오.
와.
해발 4000m, 지상 최고 높이의 산악도로 카라코람. 밀레니엄을 찾아 대장정에 나선 김형일과 탤런트 장세래, 대학생 김선영에게 산악도로는 처음부터 시련을 안겨주었다.
선영아!
선영아, 괜찮니?
선배님, 힘들어서 더는 못 가겠어요. 아, 힘들죠.
그때 상황이 굉장히 좀 안 좋았죠. 그러니까 고산인데 산소도 적었지. 저도 마음이 굉장히 아팠죠. 세례, 선영이 힘들어하고 울고 거기다 춥죠. 근데 그때가 막 해가 질 때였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낙오가 되거나 늦어지면은 산에 해가 져버리니까 굉장히 추워지고,
시점이.
어머.
체감온도 영하 20도의 매서운 추위, 힘겨운 일정은 끊임없는 부상으로 이어졌다.
어이구.
온몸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었던 형일.
어머, 어떡해.
하지만 부상보다 두려운 것은 바로 시시각각 다가오는 죽음의 순간이었다.
어떤 계곡 사이를 건너가는 중이었는데 전부 이렇게 샛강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거기를 우리 한국 같으면은 뭐 이렇게 쉽게 건너갈 수가 있었는데,
산 위에 빙하가 녹으면서 소용돌이치는 계곡물. 결국은 그 물살에 세래가 휩쓸리고 말았다.
저 연약한 분인데 여자분이 힘들죠.
정말 위험하네요.
예, 굉장히 차죠.
형일과 카메라맨이 나서서 구해보려 했지만 잡고 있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
아우, 저런.
30여 분의 씨름 끝에 세래를 구해낸 형일. 얼음물에 꽁꽁 얼어버린 발보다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는 마음의 상처가 더 컸는데.
우리 이제 살았어.
세래야, 많이 놀랐지? 오빠가 노래 하나 불러줄까?
대장정의 든든한 큰오빠이자 리더인 형일. 그는 어떻게든 후배들을 위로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조차 목이 맨다.
따뜻한 집에 돌아온 느낌이고 아빠 같은 느낌이고 또
어우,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눈물이 여기 그렁그렁하네요.
힘들다 보니까 상황이 힘들다 보니까 서로 티격태격하는 것도 있는데 그 순간만큼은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더라고요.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카라코람 횡단이 중반으로 치닫던 99년 1월 이미 대원들은 지쳐가고 있었다.
자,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
가장 먼저 쓰러진 것은 바로 선영이었다.
선영아.
아, 쓰러졌어요.
선영아, 선영아. 자, 자, 자. 그래. 괜찮아? 선영아, 선영아. 조금만 버텨. 힘내.
업으셨군요.
열병이 나왔고 막 뭐 돋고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 거기 파키스탄 그 할머님이 <laughs> 다 주물러서 뭐 닦아주고 하셨는데 그것 때문에 진짜 막 포기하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만하고 싶고.
물에 빠졌던 세례, 고산병과 열병 증상으로 쓰러진 선영. 이제 남은 것은 형일뿐. 죽음의 그림자는 서서히 형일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드디어 사건 당일. 선영이 몸을 회복한 후 다시 출발한 대장정팀. 하지만 그들을 놀라게 한 사건은 또 있었다. 이 세 사람을 이토록 당황하게 한 것은 바로 산사태.
저기 아저씨, 저희 저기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떡하죠? 이 주변이 산사태로 막혔나 봐요. 어떡하죠, 선배님?
근데 원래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냇가를 따라서 충분히 길이 있는데 길 따라 가다 보니까 이 산사태가 나서 길이 막혀 있더라고요.
막힌 곳 대신 벼랑 옆에 좁은 산길을 선택한 형일. 하지만 그 선택이 가져온 결과는 참혹했다.
도저히 못 갈 것 같은데 자전거까지 메고 간다는 건 이거 불가능하다고 막 투정을 부렸는데 들은 척도 안 하고 막 가시더라고요.
이제 막바지에 다가왔기 때문일까 형일은 무리하게 욕심을 냈고 결국 사건은 터지고 말았다. 대원들의 눈앞에서 벌어진 끔찍한 사고, 과연 그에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
거기는 절벽이 우리 말하는 그런 절벽 뭐 100m, 200m가 아니에요. 보면 막 600m씩 저 밑에 뭐 이런 데라 그때 만약에 나갔으면 여기 이 자리에 못 앉아있을 거예요, 지금.
아찔했던 사고의 순간. 하지만 그는 살아있었다.
살았어요.
선영아, 내가 아직 살아있는가?
기적과 같은 일. 그렇다면 과연 그는 어떻게 살아남았던 것일까? 600m 낭떠러지를 향해 무서운 속도로 굴러 떨어지던 형일. 죽음의 문턱까지 간 형일. 하지만 그는 다행히 낭떠러지 1m 앞에서 멈춰설 수 있었는데, 그의 목숨을 구한 것은 바로 큰 바위. 자전거의 몸체가 바위에 걸리면서 떨어지지 않았던 것.
이 바퀴에 이제 파스가 나갖고 이게 바람에 빠지면 몰랐어요. 터져 있는 거를. 그래놓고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이 밀리면서 작은 바위에 넘어가갖고 여기쯤이 걸린 거예요. 여기 요런 데가. 그러니까 저는 이미 이렇게 절벽을 보고 있고 여기 돌이 있고 그러니까 <laughs> 얼마나 아찔했겠어요. 떨어졌으면 장가도 못 가고. <laughs> 야, 여기 내가 왜 왔지? 왜 한국 대표로 온다고 하고 고생하고 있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 그리고 지금 결혼하고 있는 집사람 생각나고. 근데 제일 기분 좋았던 거는 아, 살았다. <laughs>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구사일생의 순간을 넘긴 형일은 그날 밤 약혼녀를 위해 비망록을 남긴다.
바위와 모래뿐인 길, 먼지뿐인 길, 지친다. 하루를 가서 자고 또 이동을 해야 한다. 저녁 늦게야 한 마을에 도착, 겨우 방을 얻어 잠을 청한다. 피곤하다. 집을 떠나온 지 벌써 15일 됐는데 굉장히 오래된 것 같구나. 복희야, 지금 뭐하고 있니? 보고 싶다.
끈끈한 동료애와 불굴의 의지로 위기의 순간을 넘긴 김형일. 죽음의 50일을 견뎌낸 그는 마침내 해발 4000m 카라코람 정상에 설 수 있었다.